재미가 있으니까, 이유가 아무것도 없고 재미가 있으니까. 그 철없는 어린이 이 눈망울을 보면 너무 예쁘고 순수하고, 그러니까 그 재미가 없을 수가 없지요. 이름은 박연묵이고 시골에서 자랐고 커가지고 삼십 년 동안 교직에 종사하다가 정년퇴임을 했습니다. 그동안에 내가 여러 가지 모아놓은 교육 관련 자료들을 전시를 해놓고 오는 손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<laughs> 대학을 갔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 알아서 교육을 했, 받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고, 그 당시에 교육에 관해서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전국적으로 교원이 모자라 가지고 임시방편으로서 교원 양성소를 설치해서 거기에 입소해 가지고 수료를 하고, 그것이 교육에 종사한 동기가 된 것입니다. 낙도에 발령을 받았는데 그 어린이하고 접해보니까 너무 좋아. 현대사회에 전혀 오염되지 않은 어린이를 세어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재미가 있고, 그래서 내 나름대로 즐거움을 갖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. 내 낙도지구에 그 발령을 받았기 때문에 아이들의 생각이 너무나 좁아. 외부에 안 나와봤기 때문에 심지어 자전거도 몰라. 책에 그림 아니모. 그놈들로 내가 육지를 한번 구경을 시켜봐야 되겠다 추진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엄청히 생각이 넓어져. 자전거도 봤지, 차도 봤지, 여러 가지를 엄청히 뭐 폭이 넓어져. 내 돈을 갖고 내 사비를 갖고 버스 내가지고 구경 꼭 시, 꼭 시. 내가 생각하는 교육은 인생이 첫째라. 인생이 첫째라. 학교는 공동 생활을 통해서 좋은 인생을 가꾸는 것이라고 나는 그리 생각하고, 그 지식은 회사나 혹은 사회에서 배우고 뭐 가꾸는 게지. 우리 학교는 그만 첫째 인생이라. 인생만 잘 떼놓으면 모든 것이 막 서서히 해결되는 게라. 그 어린이한테는 무슨 큰 특별한 뭐 기술이 있나, 그죠? 예쁘고 갖고 잘 다듬어 주면 뭐 그게 예지 거지. 내가 사랑을 주면 아이들도 내한테 사랑을 줘. 보니까 그렇게 그게 자꾸 예뻐져. 예뻐지고 또 재미가 있고. 사십구 년도에 썼으니까 지금까지 쓰고 있으니까 몰라 한 칠십 년. 그 이제 내 살이 되고 피가 된 거라. 근데 딱 저녁 먹고 나면 일기 안 쓰면 나는 안 된, 잠이 안 오는 사람이라 성질이. 그만 완전히 내 체질이 돼. 큰 뜻도 없어. 이 기록을 해보면 자꾸 거기에 파고들고 싶어. 또 내 생활도 좀, 좀 세밀하게 기록하고 싶고. 내가 돌아볼 시간도 없는데. 그만 그게 내 뭐 취미라 할까, 뭐 그것이 그이라. 이 차 대전 때 초등학교를 보내면서 그때는 참 세상이 가난할 때라. 우리나라도 없고 일본 시대니까 뭐 생필품이 어디 귀한지 구하기도 힘고 돈도 없고. 그런데 하나 구하고 나면 그게 좋아서 쉬기가 싫어. 갖고 있고 싶어서. 우연히 저 우리 신행근 교육장님하고 한 학교에 근무를 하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 한번 오게 된, 된 거라. 그게 박물관에 딱 그만 터져 나오는 동기라. 그 한 사람 두 사람 두 개 하고 나중에 이제 박물관에 홍게 나오는 말인데 교수들이나 연구자들이 연구의 자료가 됐으면 뭐 이게지 뭐 딴 건 없어요. 한 명도 나가없이 잘 자라야 될 텐데 가슴 아팠지. 내가 담임할 때 죽을 놈, 죽을 놈이 있어요. 선천적인 장애자라. 그래 여름 방학 때 학교 안 오건데 내가 방학책을 갖고 지 집에 가니까 저 부모는 들에 일하러 가고 온 거 혼자 있더라고. 그래 방학책을 주면서 내 이거 할 수 있는 건 하고 못하는 건 뭔데 구월 삼일 날 등교한 날인데 갖고 오이라. 구월 삼일 날 계약을 하니까 그럼 안 왔어. 알아보니까 방학 때 죽었겠다 캐. 그래 내가 부모님한테 전화를 가지고 와 내한테 좀 연락 안 했느냐 공개네. 선생님한테 연락하면 뭐 하겠습니까? 그렇더라고 답이. 그 지금도 그게 딱 걸리가 있어. 그게 이제 저기라. 가슴 아팠지 그런 거는. 지금 사람들은 가정을 돌볼 여기가 없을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고 사는 게라. 조금 템포가 느리더라 해도 조금 마음을 터놓고 여유를 갖고 살자 이 말이야. 소식이 없는 거. 잘 때 가시면 뭐 소식이 없는 신하 이제는 관계없는데 혹시 뭐 잘못된 게 있는가 싶어 그게 내가 좀 안타깝지. 아쉬운 건 지금 많이 있다. 내가 좀 더 사랑해 줬으면 좋겠어. 그게 아쉬운 거야.
아이들로 참 마음에서 우러나는 사랑을 줘라. 내 의무가 그런 게 하지 말고 내 뱃속에서 우러나는 어머니와 같은 사랑을 줘라. 어찌든지 건강하고 자기가 책임지는 여러 가지 일들을 충실히 사회에 걸림돌이 안 되고 어찌든지 필요한 사람이 되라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고. 뭐 제자들한테 내가 부탁하는 말이, 박연묵이는 막 그냥 그런 사람이다. 그 정도만 하면 돼. <laughs> 그제 그 이상 내가 바랄 것도 없어.